안녕하세요. 반갑고 감사합니다. 예. 저 소개부터 하면 소개 너무 잘해주셨지만 제가 김앤장에서 막 나왔을 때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시도하고 여러분들과 어울리고 함께하는 과정에서 저를 되게 이뻐해 주셨던 목사님 한 분 계세요. 그분도 좀 특이한데 이런 목사님도 있구나 싶었던 분인데 그분이 저한테 이메일을 쓰면서 최진우 변호사님 이렇게 쓰셨어요. 뭐 단순 오타죠. 근데 저는 저 호칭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변호사란 직업을 가지고 변화를 이끄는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어울릴 수 있는 사람 같은 느낌의 타이틀이었거든요. 그래서 변화사라는 체인지 메이커죠. 말하자면 퇴마사 비슷한 거. 네. 그래서 저렇게 불리는 걸 되게 즐거워했었고요. 지금은 사무실을 가로수길로 옮겼어요. 지금 가로수길 봄이라서 엄청 활력 있거든요. 그러니까 활력 있고 작지만 강한 문화가 있는 거리에서 사람들과 함께 걸어주길 원하는 마음으로 그곳에 이제 사무실을 열어놓고 또 새로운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와 이 시대의 청년들에게 되게 어떻게 보면 한 세대 정도, 한 10년 정도 앞섰다고 보면 되겠는데 제가 되게 미안한 마음이 강해요. 저희는 그래도 뭔가를 볼 수 있었고 기대할 수 있었던 부분이 남아 있었거든요. 상대적으로 저희 윗세대들은 더 기회가 많았고요. 근데 지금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너무 복잡하고 특히 한국 사회가 이 기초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급격히 잘 되다 보니까 부실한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참 안타깝고 미안하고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취업이나 창업이나 준비하는 친구들을 만나보면 갈피를 못 잡죠. 그래서 참 그래요. 근데 뭐 그 부분은 앞선 세대들이 좀 더 노력할 부분이고 여러분들께 얘기해주고 싶은 것은 이렇게 복잡한 시대, 되게 최근에 들은 말인데 최고의 지성이 최고의 미신하고 통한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전돼 있고 이렇게 풍요롭고 이렇게 지적으로 성숙돼 있는 사회일수록 우상에는 더 취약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상을 발견하기도 어렵고 그걸 진단하기도 어렵고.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청년들을 만나봤을 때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은 뭐냐면 자기 자신을 파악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게 사회가 복잡해서도 그렇지만 사실은 그렇게 교육받지 못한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알 수 있게끔. 근데 여러분 뭐 대학 때부터 훈련 많이 받으셨으니까 잘 아시지만 나 자신을 내가 파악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사실은 하나님을 아는 게 먼저고요. 하나님을 통해서 나를 알았을 때 그게 스테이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었어요. 그게 실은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나가고 저희 집안에 제가 최초로 예수님을 알게 됐고 저희 아버지 형제 7남매의 고모 삼촌들이 다 저의 믿음에서 시작해서 다 지금은 교회 나가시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1세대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냥 교회 생활에 익숙했고 모범적인 크리스찬으로 그냥 이렇게 평가를 받았었는데 사실은 김앤장에서 나오기 한 3년 전쯤이 저한테는 터닝 포인트였어요. 그때 예수님을 정말 정말 깊이 깊이 인격적으로 만났고요. 그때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너무 궁금했고 제 삶의 의미가 딱 한 가지로 그냥 정리가 됐어요. 하나님 알아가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저의 믿음이 예수님께 있고 하나님을 아는 거에 저의 소망이 주어진 이후로는 그냥 모든 게 다 그냥 하나님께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해결하시고 소망을 제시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관계를 갖고 계시잖아요. 대화하고 계시고 삶을 어루만지고 계시고 가이드하고 계시고 이게 너무 놀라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문제이고 해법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한테 가지고 계시는 사랑을 깊이 느끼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랑을 하거나 받으려면 그 대상을 잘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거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자기 삶을 다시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영화 감독 친구를 만나게 된 성경 구절이에요. 그 친구의 크리스천 영화 아니었는데 그 영화에 나왔던 성경 구절이고요. 이게 사실은 제가 김앤장에서 나오게 된 계기가 된 성경 verse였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만 극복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을 충분히 누리고 즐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김앤장에서 나오게 된 얘기를 길게 하고 싶지만 짧게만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컨버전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보면 회개, 회심이라는 뜻인데요. 뭐 repentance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일 텐데, 사람이 어느 방향으로인가 이렇게 막 돌진하는 거, 사람이 달려가면 관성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막 달려가는데 이 방향을 튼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컨버전이라는 거는 이렇게 방향을 트는 거를 말합니다. 돌이키는 걸 말하는 건데 그 전과 전혀 다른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예수님을 알아야지만이 가능한 것인데, 제가 이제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나서 모든 걸 다 새롭게 보고 나니 김앤장에서 나올 용기가 생겼어요. 근데 이 부분에서 많이들 오해하는 게, 하나님을 알고 나면 뭔가를 내가 있을 곳을 바꾸거나 하는 일을 바꾸거나 만나는 사람을 바꾸어야지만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돌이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얘기부터 하는 게 좋겠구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아세요? 내가 하고 있는 게 하나님 뜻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그 크리스찬들이 되게 욕심을 갖는 게 그거 같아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딱 define하고 정의한 다음에 거기에 올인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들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과녁이 있다면 이렇게 땅 싸서 탁 맞추고 싶은 거, 그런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나보고 하라는 일은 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해선 안 되는 일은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김앤장에서 나올 때 제가 어떻게 하나님께 물었냐면, 하나님, 제가 김앤장에서 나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처음에. 근데 그 질문이 잘못됐다라는 걸 나중에 알았고, 하나님, 제가 김앤장에서 나가도 됩니까? 라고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제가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나가는 게 이런 명분을 찾은 게 아니라 제가 나가도 되는 데 대한 어떤 사인을 원했죠. 근데 정말 기적적으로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하나님 안에서 그걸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사인으로 받고 나가도 되는구나. 근데 김앤장에서 나온 이후에 저의 삶은 계속 묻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명확하게 알 수 없으니까 해도 되는지 항상 물었어요. 뭘 하면 해도 되냐고 물었고 확인하고, 그 과정이 하나님과 계속 대화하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제 자신이 성장하는 과정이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안에서 물으면서 저희가 선택하고 그거에 대해서 책임지고, 어떤 경우는 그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과 계속 씨름하면서 해도 되는지 묻다가 제가 하기로 결정하고 딱 했어요. 근데 그걸 할 준비가 제가 안 돼 있었던 거죠. 그 훈련을 엄청나게 시키시더라고요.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든 과정인데 그 훈련 과정을 통해서 그 일을 감당하게는 하셨으나 어떻게 보면 다른 게 하나님의 뜻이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저는 그 과정들이 어떻게 보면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는 어떤 과정들이 아닌가. 근데 크리스찬 청년들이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명확하게 딱 알고 그걸 붙들고 하고 싶어 하고, 그렇게 지령받아서 딱딱 명확하게 할 것 같으면 그냥 우리가 알파고가 되는 게 낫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너무나 드라마틱하게 다이나믹하게 정말 창조적인 존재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그걸 찾아가는 과정들이 되게 아름답고 그거를 하나님이 좋아하실 것 같고 사랑스러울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돌이킨 다음에는 우리가 incarnation인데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잖아요. 하나님은 그냥 영적인 존재로 머무르신 게 아니라 육으로 감당하셨거든요. 우리가 또 착각하고 혼란스러워하는 게 뭐냐면 성령이 하시는 일은 육적인 것과는 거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직업과 일이 어떻게 보면 거기에서 베스트를 다 하는 게 성령이 없으면 안 되고요. 그게 성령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하시는 일은 분명히 다르죠. 그러니까 육적인 것과 다르긴 하지만 분리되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느 때부턴가 변호사를 예전에는 그냥 다른 의미로 잘하고 싶었는데 지금은 정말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직업을. 사실 이걸 포기하려고 그랬었어요. 변호사라는 직업을 김앤장에 있을 때 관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변호사가 되기까지 이끌어 오셨고 허락하셨는데 이게 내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순간 이거에 베스트하고 싶어졌어요. 그게 이제 정말 faithful한 steward인데 내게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이걸 베스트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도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보다 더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그들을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일하는 과정과 내가 일해 놓은 결과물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테니까 그걸 열심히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요. 그리고 김앤장에서 나올 때 가장 중요한 동기 중에 하나였는데 밸런스 잡힌, 제 삶의 전체가 다 밸런스 잡힌 삶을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 영역을 나눠보면 일, 그리고 가정, 개인적인 관계, 사적인 관계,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의미 있는 사역, 뭐 교회 생활도 포함해서 이 세 가지가 어느 하나가 그냥 웃자라면 그냥 전체적으로 무너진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이제 김앤장에 있었을 때 제가 가장 갈등하던 부분이었는데, 제가 일하는 시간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훨씬 많았거든요. 보통 사람들보다. 새벽에 출근해서 새벽에 퇴근하고 토요일도 일하고 주일도 겨우 교회에 딱 갔다가 와서 또 일하고. 근데 그게 괜찮았어요. 왜냐면 돈을 많이 받았고 하고 있는 일이 의미 있었고 대단한 일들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도와주는 서포트하는 인력들이 너무너무 훌륭했고 동료들이 훌륭했고 일하는 것 자체는 너무너무 기쁘고 즐겁고 보람됐어요. 근데 이게 그냥 과도하게 웃자라다 보니까 나머지가 이렇게 무너지더라고요. 정작 제가 변호사고 법률 지식이 있고 경험이 있는데 주변에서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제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나는 바쁘고 시간이 없고 내가 시간당 얼마짜린데 너의 얘기를 듣고 있어야 되냐, 그래서 지금 회사 가서 일하면 내가 얼만데, 이렇게 저도 모르게 그 시간의 노예가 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일의 의미와 실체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끌려가고 있는 상태였었어요. 그래서 이 밸런스 잡힌 삶을 살기를 결정했는데, 그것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만나는 사람, 허락되는 모든 사건들이 어떻게 보면 그냥 무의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제 주변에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잠깐 스쳐 지나가는 사람도 분명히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나게 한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최소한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줄 수 있는 시간적인, 경제적인 여러 가지 여유가 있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저는 시간 가지고 많이 밸런싱을 해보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생각하는 두 가지 개념인데요. 하나는 욕망이고 하나는 필요인데, <clears throat> 우리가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사는가 아니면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사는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자신의 욕망도 마찬가지고 다른 사람의 욕망도 마찬가지고 내 필요도 그렇고 다른 사람의 필요도 그렇고, 욕망이라는 것은 제가 느껴보니까 어떤 것 같냐면 그 실체를 알기가 어려워요. 근데 필요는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자기 자신의 필요를 모르는 사람 있죠. 되게 이타적이고 욕심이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자기 자신의 필요를 잘 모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대개는 자기 자신의 필요를 잘 알아요. 그리고 깊이 사귀고 이렇게 어울리다 보면 다른 사람의 필요도 보이죠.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을 채우는데 어떻게 보면 노력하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데 초점을 맞추면 굉장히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밸런스 맞추는 삶을 살 수 있는데, 욕망에 초점을 맞추면 굉장히 그 실체를 알지 못하고 욕망의 노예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의 필요를 맞춰주는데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페라클레토스 간단히 설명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페라클레토스가 헬라어예요. 페라가 옆이라는 뜻이고요. 옆이라는 뜻, 그 클레토스가 함께하면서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이게 실제로 그 헬라 시대에는 변호사라는 의미로 사용이 됐어요. 근데 이게 Holy Spirit입니다. 사실은 성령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페라클레토스를 Holy Spirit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그 Holy Spirit은 신약 성경에서는 counselor, advocate, helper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기도 했어요. 그게 이제 제가 변호사로서의 소명을 확실하게 굳힌 계기였는데, 그게 저는 advocate, counselor, helper로 영어 성경에서 번역되어 있는 단어들이 다 변호사라고 느껴졌었고요. 그게 성령의 다른 이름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 제가 거듭나서 성령과 함께하면 어차피 성령의 하시는 일에 제가 참여하게 될 텐데 성령의 하시는 일과 가장 근접한 직업을 갖게 된다면 너무 감사하겠다. 되게 삶이 즐겁겠다. 자연스럽겠다 생각해서 변호사 시켜주세요 했었거든요. 그 삶을 어떻게 보면 살고 있는 거고, 결국은 저의 삶은 이제 제가 사는 게 아니고 제 안에 있는 예수님이 살아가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돌이켜서 삶으로 살아내는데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성령의 함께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